2024년형 람보르기니 레뷰엘토는 슈퍼카 전통을 계승하며 또 한 번 자동차 업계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레뷰엘토의 디자인, 성능, 기술적 특징, 그리고 소유의 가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 미래를 향한 대담한 시각. 레뷰엘토는 람보르기니의 아이코닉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미학을 선보입니다. 강렬한 라인과 과감한 실루엣은 람보르기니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으로 모든 각도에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또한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강력한 인상을 남기는 디자인은 레뷰엘토만의 독특한 매력을 더합니다. 성능 뛰어난 엔지니어링의 결정체 2024 람보르기니 레뷰엘토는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 기술이 집약된 엔진은 뛰어난 출력과 효율성을 자랑하며 모든 도로 상황에서 최적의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차량의 경량화를 위해 고강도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핸들링이 개선되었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엔진과 powertrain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 2024 람보르기니 레뷰엘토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혁신적인 powertrain을 통해 뛰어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레뷰엘토에 탑재된 엔진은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강력한 가속력과 함께 람보르기니 특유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가속 성능 순식간에 최고속도 도달. 람보르기니 레뷰엘토는 놀라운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0에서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몇 초에 불과하며 이는 레뷰엘토가 제공하는 파워풀한 성능과 직결됩니다. 이러한 가속력은 레뷰엘토가 경쟁 모델들 중에서도 두드러지게 만들며 운전자에게 짜릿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핸들링과 안정성 정교함과 힘의 완벽한 조화. 람보르기니 레뷰엘토의 핸들링은 매우 정교하며 고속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차량의 설계는 운전자가 모든 상황에서 완벽한 제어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의 사용은 레뷰엘토가 극한의 주행 조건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브레이킹 시스템 최상의 안전과 성능. 레뷰엘토의 브레이킹 시스템은 강력한 정지력을 제공합니다. 최첨단 브레이크 기술은 급격한 속도 감소가 필요할 때 운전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이 시스템은 차량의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키며 고속 주행 시에도 운전자가 차량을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기술 혁신 미래를 향한 도약. 람보르기니는 항상 최첨단 기술을 자동차에 접목시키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레뷰엘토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첨단 안전기능, 그리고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어 운전자와 차량 간의 상호작용을 한층 더 향상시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운전 환경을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도 도입되어 람보르기니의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소유의 가치 단순한 차량을 넘어서 2024 람보르기니 레뷰엘토를 소유하는 것은 단순히 뛰어난 성능의 자동차를 갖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혁신과 기술, 디자인의 최전선에 서 있는 브랜드의 일원이 되는 것을 의미하며 람보르기니만의 독특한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레뷰엘토는 자동차 애호가뿐만 아니라 모든 운전자에게 꿈의 차량이 될 것입니다. 람보르기니는 2024년형 레뷰엘토를 통해 다시 한번 자동차 디자인과 성능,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설정했습니다. 이 차량은 미래를 향한 대담한 비전과 혁신적인 엔지니어링의 결합으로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지평을 열 것입니다. 람보르기니 레뷰엘토는 단순히 주행의 즐거움을 넘어서 소유와 운전 모두에서 독특한 가치를 제공하는 차량입니다.